우와, 조교사님, 제가 두 살짜리 맞습니까?
<laughs> 뭐 체형이나 혈통이나 다 좋은데 이제 뭐 뚜껑을 열어봐야 알죠. 뭐 말을 알 수가 있나요?
어, 아니, 누구 자마예요?
캣발라도 자마인데
아,
그 형제마들이 뭐 다 기본 이상을 했던 말들이라 저것도 순말이고 그래서
음, 아비마는 뭐예요?
로카드트 말 이름 이제 푸에르 스페스라고 지었는데
어, 말 이름이 어려워요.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.
<laughs> 푸에르 스페스, 젊은 소년의 무슨 꿈인가 뭐라고 그렇게 나와 있던데.
아, 아, 마주가 직접 지었나 봐요.
네, 마주가
저 말을 보면서 더비를 꿈꾸시는 것 같은데요.
그 모든 조교사가 다 더비를 꿈꾸면서 살죠.
유월 안에는 힘들겠고 언제쯤 데뷔를 생각하세요?
저 말이 생일이 늦어요. 음, 생일이 오월생인데 뭐 순리대로 가야죠. 무리하지 않고 어, 말이 체력이 버텨주는 대로 지금 할 생각이에요.
음, 요즘 돌콩 때문에도 신나시잖아요.
그렇죠. 돌콩 때문에 항상 기분이 좋죠.
어, 돌콩 저번에 뛰는 거 보니까 정말, 어, 다른 조교사분이 농담으로 클린업 조이 이길 말은 돌콩밖에 없다라고 표현할 정도던데.
아직은 뭐 더 센 말들하고 해서 검증을 거쳐봐야죠. 지금 상태로는 좋은데 더 경쟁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더 강한 레이스에서 한번 붙어봐야 알죠. 지금 상태로서는 뭐 장담할 수는 없어.
음, 돌콩은 지금 언제쯤 어떤 경주로 준비하고 있어요?
돌콩은 지금 좀 길게 좀 쉬려고 생각 중이에요. 뭐 한 이 개월 정도는 충분히 쉬고 뜨거운 여름 좀 지나서 어, 좀 시원한 때 뛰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래요. 요즘 이번 주에 보니까, 어, 데뷔전에서 정말 인상적인 그런 모습을 보였던 그 히비키라는 말이 출전을 하고 있네요.
그래서 저도 데뷔전을 아주 인상 깊게 뛰어서 기대를 좀 많이 했었는데 두 번째 경주에서 너무 의외의 성적이 나와서 뭐 실망도 많이 하고.
이번이 실험이네요.
예, 실험입니다. 그 거리도 천칠백으로 늘어서 이 말의 그 잠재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판단해 볼 수 있는 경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출발이 아무래도 좀 문제라고 볼 수 있겠어요.
예, 그렇습니다. 그 출발이 이렇게 빠른 말이 아니기 때문에 또 뒤따라가면 또 모래 맞으면 또 안 뛰려고 하는 습성이기 때문에 그걸 빨리 적응하고 고치는 게 가장 큰 관건인 것 같습니다.
음, 그럼 이번에는 훈련을 시킬 때 어떤 점에 중점을 두셨어요?
이번에 모래를 많이 그 뒤따라가면서 모래를 많이 맞추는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음, 직전보다는 많이 적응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실경주에 가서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는 또 뛰어봐야 알죠.